안녕하세요. 빼쌤의 5분 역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역사학습을 책임진 학습 가이드 빼쌤입니다. 옛날에는 왕, 귀족, 농민, 노비 등의 신분이 있었는데요. 귀족이라고 해서 다 똑같은 귀족이 아닌 나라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 나라는 바로 삼국시대 신라였는데요. 신라에는 귀족들을 아주 구체적으로 나누어서 관리하는 골품 제도가 있었는데 이 제도에 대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신라의 골품 제도는 무엇인가요? 고구려와 백제에는 존재하지 않는 제도, 신라에만 유일하게 존재하는 제도로 귀족의 등급을 정해놓은 특이한 이 제도는 골과 품으로 나누어서 귀족들을 구분하였다고 합니다. 여기에는 두 개의 골과 6개의 품으로 나누어지는데요. 성골, 진골, 육두품, 오두품, 사두품, 삼두품, 이두품, 일두품 이렇게 있었다고 합니다. 성골과 진골은 왕족의 피가 흐르는 귀족으로 그 중에서 성골이 순수 혈통이었다고 해요. 그리고 진골은 부모 중에 한 명이 왕족일 경우 진골에 해당된다고 하였습니다. 이렇게 신라의 골품제도의 그 등급에 따라 승진도, 입는 의복도, 일상생활도 달랐다고 하는데요. 골품제도의 등급에 따라 각각 차별이 존재하였다고 합니다. 먼저 왕족인 성골과 진골은 아무런 제한이 없었고 일상생활에서도 규제를 전혀 받지 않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신라에는 1에서 17등급까지 관직이 있었는데요. 개인의 능력이 뛰어나도 6등급까지밖에 승진할 수 없었다고 해요. 5두품은 10등급, 4두품은 12등급까지 올라갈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관등에 따라 관리들이 입는 옷의 색깔도 달랐으며 자신이 살고 있는 집의 크기, 모양, 처마의 크기, 모양 등에 대해서도 차이가 있었다고 해요. 하지만 진골 출신 김춘추는 왕이 되었는데요. 어떻게 왕이 되었을까요? 순수 왕족 혈통인 성골은 자신들만의 특권을 누리기 위해 성골끼리 혼인을 하여 이렇게 성골을 그 집안을 이어나갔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28대 왕까지는 모두 성골이 차지하였는데요. 시간이 흐를수록 성골의 수는 점차 줄어들게 되었고 결국에는 진골 출신도 왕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초래하게 되었다고 해요. 그렇게 해서 진골 출신으로 가장 먼저 왕이 된 김춘추는 무열왕이 되었고요. 이후 성골은 사라지고 진골이 신라의 최고 신분으로 자리 잡게 되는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 등급 중에서 육두품들이 가장 많은 불만을 가졌는데요. 왜 그들은 불만을 가졌을까요? 특권을 인정해주는 성골과 진골은 불만이 당연히 없었겠죠. 하지만 그 밑에 등급에 있는 사람들은 관직의 승진이나 일상생활에서조차 차별이 있는 것에 불만을 가지는 것은 인간으로서 당연한 일인 것 같아요. 하지만 밑에 등급 1두품, 2두품, 3두품, 4두품, 5두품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등급이 낮기 때문에 6두품보다 큰 불만은 없었다고 합니다. 불만이 있었지만요. 하지만 6두품들이 가장 많은 불만을 가졌다고 해요. 그들은 자신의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장 높은 고위관직까지 올라갈 수 없었던 점에서 가장 많은 불만을 가지게 되었고, 그래서 자신의 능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나라, 중국 당나라로까지 가서 빈공과라는 과거 시험을 거쳐 당나라의 고위관직까지 진출하는 사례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신라에서만 존재하는 골품제도는 신라 사회의 폐쇄성을 잘 보여주는 제도이며 신라가 발전하는데 큰 걸림돌이 되었고 신라가 멸망하는데 영향을 미치는 제도였다고 합니다. 이것으로 빼쌤의 5분 역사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떠더던 떠더던 끝.